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전예지입니다. 해커들이 밀납으로 가짜 손을 만들어서 정맥보안 인증을 뚫었습니다. 해커 얀 크리슬러와 율리안 알브레히트가 세계 정맥 인식 시스템 시장의 95%를 차지하는 히타치와 후지츠의 손등 정맥 인식 시스템을 해킹한 건데요. 그 모습이 독일 연예 카오스 통신 콩그레스에서 시연됐습니다. 정맥 인증은 독일의 통신정보기관 건물의 접근 통제를 위해 흔히 사용되고 있는데요. 하이제 온라인에 제공된 발표문에서 후지츠 대변인은 이 해킹 기법은 실험실 조건에서만 성공할 수 있고 현실에서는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타버그란 별명으로도 알려진 크리슬러가 주요 생체 보안 기술을 해킹한 것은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2013년 독일에서 애플 아이폰이 발표된 지 24시간도 안 돼 터치 아이디를 우회했고 적외선 이미지와 콘택트 렌즈를 이용해 홍채 스캐닝 기술의 취약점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F-16 파이팅 팰콘이 끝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F-15 전투기를 보조하는 경전투기로 운용된 F-16은 수출국의 요구사항이 더해지며 다목적 중형 전투기로 진화했습니다. 지난 45년을 시작으로 F-16 전투기는 그동안 4,550대가 생산됐고 현재 3,000대가 세계 28개국에서 운용되고 있는데요. 진화를 거듭하는 F-16은 50년 이상 현역으로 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록히드마틴이 바레인에 납품할 첨단 F-16 바이퍼 블록 70은 스텔스 전투기에 탑재된 최신 레이더인 APG-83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로 무장한 최신 기종입니다. 이 레이더는 방산업체 노드롭 그루먼이 생산하는 AESA 레이더로 최첨단 센서도 장착되고 기체 골조 내구 연한도 대폭 향상시켜서 수명이 1만 2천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엔진 성능과 폭장 능력도 향상되는데요. 공대공, 공대해 작전 등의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는 다목적 전투기로 굳건한 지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계 총수들이 올해 경영 화두로 위기 속 기회 발굴과 신성장 동력 육성을 내세워 새해 경영에 나섭니다. 미중 무역전쟁, 글로벌 금융시장 급변동과 근로시간 단축 등의 대내외적 악재로 대부분 변화보다는 안정에 무게중심을 둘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올해 경영 화두로 위기 대응과 인공지능 신시장 개척을 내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의 지난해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248조 3,300억 원과 62조 600억 원으로 2017년 실적을 뛰어넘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다만 지난해 반도체 영업이익이 한창 호황이던 5년 전에 비해 절반에도 못 미쳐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한 과제로 등장했습니다. 이에 삼성은 인공지능, 5G 이동통신, 바이오, 반도체 중심 전장 부품 등 4대 분야 신사업을 꼽았습니다. 모두 지난해 이재용 부회장이 챙긴 사업들로 올해 경영에는 이들 신사업에 대한 사업 모델과 성과 발굴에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는 올해부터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 부회장의 친정체제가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지난해 임직원 쇄신을 통해 인사의 변화를 준 정의선 수석 부회장은 올해 신기술과 신차로 승부수를 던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14일 처음으로 주재한 현대 기아차 해외 법인장 회의에서 판매 증대와 수익성 향상을 통해 2019년을 V자 회복 원년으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K는 올해 반도체 성장 견인과 함께 신사업 발굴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SK는 지난해 반도체와 소재, 에너지 신사업, 헬스케어, ICT, 미래 모빌리티 등 5대 신사업 분야를 중심으로 향후 3년 동안 80조 원을 투자할 계획을 밝힌 바 있는데요. 여기에 지난 수년간 강조해온 사회적 가치 추구로 기업 가치 성장을 이끌어낼 방침입니다. 지난해 구광모 체제로 거듭난 LG그룹은 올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연구개발 역량 강화를 강조할 전망입니다. 재계 관계자는 올해 경기가 암울하다는 전망 속에 공격 경영보다 안정 속 성장을 추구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국제 경매회사 크리스티에서 가장 비싸게 낙찰된 시계는 스위스 기계식 시계의 명가 파텍 필립의 크로노그래프로 324만 4,905달러였습니다. 낙찰가 2위는 롤렉스의 18K 금 도금 시계로 157만 2,500달러였고 3위는 106만 8,500달러로 롤렉스 시계에 돌아갔습니다. 파텍 필립과 롤렉스, 리차드 밀러 등 3개사가 가장 비싸게 낙찰된 시계 제조사로 꼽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해 말부터 인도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의 스즈키 마루티가 시장을 거의 독식하다시피 한 인도 시장에서 현대차가 SUV, 해치백, 세단 등의 차종을 각각 10만 대 이상 판매하는 괴력을 발휘한 건데요. 인도 매체 데칸 헤럴드는 스즈키 마루티가 인도를 지배하는 와중에 현대차의 판매량이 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대차의 SUV 크레타가 11만 3,274대 팔렸고 지난해 11월 재출시한 해치백 뉴상트루는 13일간 2만 3,500대의 예약을 받았습니다. 엘리트 i20와 그랜드 i10은 각각 12만 9,154대, 12만 2,799대 판매했습니다. SK텔레콤이 세계 최초로 5G 상용망과 생중계 솔루션을 활용한 TV 생방송에 성공했습니다. SK텔레콤은 1월 1일 0시 전후 서울 종로구 보신각에서 신년 카운트다운, 타종 행사 등을 엔터테인먼트 채널 XTVN을 통해 총 3차례 11분간 실시간 방송했습니다. 중계에는 지난달 1일부터 시작한 5G 상용 서비스와 4년간 개발한 SK텔레콤 생중계 솔루션 T라이브 캐스터가 쓰였는데요. T라이브 캐스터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5G, LTE 등을 통해 TV, 개인 방송 등의 다양한 채널에서 실시간 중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날 SK텔레콤은 5G 모바일 라우터와 연결된 스마트폰으로 현장을 촬영했습니다. 촬영 영상은 1초 이내 전달됐는데요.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유선 기반 생방송과 전송 속도가 동일한 수준입니다. 이번 생중계는 5G 고용량 데이터 전송과 다중 연결 특성을 통해 인파가 몰린 곳에서도 안정적으로 고품질 방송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향후 데이터 트래픽이 많이 발생하는 행사장, 야구장 등에서도 5G 생중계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고가의 방송 전문 장비 없이 T라이브 캐스터 앱을 설치한 스마트폰만으로 생중계가 가능해져서 고품질 개인 방송 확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SK텔레콤은 5G 생중계 성공을 시작으로 미디어 산업 혁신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연내 T라이브 캐스터 품질을 초고화질로 향상시키고 개인 방송 플랫폼 연동을 추진합니다. 5G를 활용한 드론 방송 중계 시장 진출도 타진합니다. SK텔레콤은 작년 6월 글로벌 1위 드론 제조사 DJI와 사업 협력을 체결하고 드론 영상 관제 솔루션 개발을 완료했는데요. 이 솔루션은 1월 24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드론쇼 코리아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신년사를 통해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뜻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북미 간의 교착 상태를 진전시키기 위한 방안이 절실한데요. 다자간의 협상을 위한 한국 정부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